입구, 입구. 노래하는 입, 노래하는 입. 오른쪽에는 악보가 펼쳐진 보면대가 있어요. 악보를 보고 노래를 하고 있네요. 노래가. 오케이. 손으로 오케이 표시를 만들어 보세요. 가운데에 동그라미가 생기고 나머지 손가락이 그 동그라미를 감싸고 있는 모습이 되죠. 오를 가. 사람들이 입구에 어떻게 도착하고 있어요? 서로 다른 곳에서 출발해서 각자 각각 각각 가고 있어요. 각각 각. 뱅글뱅글 뿔 같은 모양을 생각해 보세요. 뿔각. 한쪽 눈은 동그랗게 뜨고 한쪽 눈은 찡긋 감았어요. 입은 웃고 있네요. 무엇을 느끼고 저렇게 깜찍한 표정을 짓고 있었을까요? 느낄 감. 왼쪽 리을 같은 모양의 글자는 활이라는 뜻이에요. 활로 무엇을 잡았는데 와, 무시무시한 괴물을 잡았네요. 활이 아주 강한가 봐요. 괴물도 강했겠죠. 강할 강. 옛날 문을 보면 나무로 가운데에 잠금 장치를 해놨어요. 저거를 빗장이라고 하는데요. 손으로 빗장을 들어서 위로 올려서 문을 여는 모습을 표현한 글자래요. 열개. 옛날에는 이 층 집, 삼 층 집 이런 게 없었어요. 그만큼 큰 건물들이 없었는데요. 서울에 가면은 저렇게 높은 건물들을 볼 수 있었대요. 엄청 으리으리하게 생겼죠? 그런 건물이 있는 곳 서울, 서울경. 왼쪽은 입에서 소리가 나가는 모습을 표현한 말씀언이죠. 옆에는 십자가 모양으로 십을 표현한 한자가 있어요. 입으로 십까지 세어봤대요. 셀개. 위에 창문같이 생긴 글자는 밭전이고요. 밑에는 다리를 표현한 글자예요. 농부가 자기 밭 주위를 걸어 다니면서 여기까지가 내 밭이야 라고 확인을 했다고 해요. 일정한 테두리 안에 있는 땅을 지경이라고 해요. 그 지경을 확인하는 농부를 생각해 보세요. 지경개. 이 글자는 몇 층 건물일 것 같아요? 일 층, 이 층. 꼭대기, 옥상도 있는 것 같지 않아요? 높은 건물이네요. 높을 고.
위에 있는 글자는 풀을 뜻해요. 밑에는 입에서 나온 혓바닥을 뜻하거든요. 풀을 혓바닥으로 맛을 봤더니 으액, 퇴퇴, 으, 써, 쓸, 고. 이번에는 입 위에 열 십자가 있어요. 입을 열었는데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해요? 십 년 전 라떼는 말이야. 십 년 전 얘기를 해요. 아이고 옛날이다. 옛 고. 짝짝. 반으로 갈려진 사과를 손가락이 가리키고 있어요. 이렇게 해야 공평하지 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 공평할 공. 밑에 있는 글자는 옛날에 땅을 다지기 위해 썼던 도구 이름이에요. 동굴 안을 막 다져서 공간을 만들었어요. 비어있는 공간을 만든 거죠. 비어있다 란 뜻이에요. 빌공. 자, 나와 마음이 똑같은 사람은 여기다 손을 올려. 여러 사람이 손을 겹쳐 모은 모양을 글자로 만들었어요. 다 같은 한 가지 마음인가 봐요. 한 가지 공. 왼쪽은 곡식을 뜻하는 글자고요. 오른쪽에는 바가지에 쌀알을 똑똑 떨어뜨리는 모습이죠. 쌀은 여기다가, 조는 여기다가, 콩은 저기다가 분류하는 모습이에요. 과목별로, 종류별로 분류를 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과목, 과. 밑에 나무 목 보이죠? 나무 위에 뭔가가 주렁주렁 열려있는 모습. 실과 과일, 실과 과. 왼쪽에 점점 하고 글자를 둘러싸고 있는 것들은 뭔가 움직이다 라는 뜻이에요. 가운데에 멋진 가마가 있죠. 가마가 움직이고 있어요. 가마가 지나가고 있네요. 지날 과. 어머, 저기 예쁜 여자아이가 앉아있는데 옆으로 확 빛이 나고 있어요. 얼마나 예쁘면 저렇게 앉아있는데도 빛이 날까요? 빛광. 정말 사이좋은 친구들은요. 비가 오면 우산 속에서 어깨동무를 하고 같이 걸어간답니다. 사귈교. 아빠가 아이 머리를 꽁, 꽁 때리고 있어요. 뭔가 잘못한 게 있나 봐요. 머리 위에 X 표시도 두 개나 보이네요. 아빠가 아이를 가르치고 있어요. 가르칠 교. 그거 아니야. 뽕뽕. 가르칠 교.
아까 우산 속에서 어깨동무를 하고 걸어가던 친구들이 보이네요. 아까는 사귈교였지만 사귈교 옆에 나무 목자가 붙으면은 나무 옆에서 사귐이 일어나는 학교를 생각해 주세요. 학교, 교. 지붕 밑에 차가 있네요. 군사들이 쓰는 차는 이렇게 지붕이 있는 곳에다가 잘 보관해둬야 돼요. 군사군. 왼쪽 글자를 봐주세요. 위에는 창문이 있고 지붕이 있고 밑에는 들어가는 문이 있어요. 그 옆에는 깃발이 있네요. 깃발에 무슨 무슨 동, 무슨 무슨 마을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이거는 마을을 뜻하는 글자예요. 골, 군. 왼쪽은 나무를 뜻하는 글자죠. 자, 식물에서 오른쪽을 보면 토실토실한 무가 있죠. 무 밑으로 이렇게 뿌리가 나와 있어요. 이 글자는 식물의 모습 중에서도 뿌리를 말하고 싶어 해요. 뿌리, 근. 왼쪽에 점점으로 시작해서 글자를 감싸고 있는 부분은 뭔가 움직이는 걸 뜻한다고 했어요. 킥보드를 잡고 달려가는 아이를 생각해 보세요. 먼 거리를 킥보드 타고 가진 않겠죠. 가까운 데를 가고 있는 거예요. 가까울 근. 옷걸이에 걸려있는 옷에 택이 달려있는데요. 지금 사세요 라는 뜻의 택이 달려있네요. 이제 지금 바로 사야 돼요. 이제 금. 밑에 있는 글자는 쌀을 뜻해요. 밥에서 이렇게 모락모락 김이 나오는 걸 표현한 글자래요. 밥을 먹으면 기운이 나죠? 기운기.